잘 들어. 윤 어게인을 외치고 윤석열을 면회한 국민의힘 장동혁이 광주 5.18 민주묘지를 찾았다가 시민들의 거센 항의를 받았어.
하지마, 씨발! 하지마! 윤석열 영방으로 가!
문제가 되는 부분은 장동혁이 극우 행보에 대한 입장 정리를 하지 않고 방문해서 시민들이 들고 일어선 건데, 장동혁은 최근에 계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말하며 비상계엄을 옹호해서 더 문제가 되었지. 장동혁은 도착해서 추모탑까지 50m 전진하는 데만 10분 넘게 걸렸고 시민들이 항의로 방명록도 적지 못하고 발길을 돌렸어. 어떤 시민은 계란을 준비해왔지만 장동혁한테 던지는 이 계란조차 아깝다고 말하며 시민들과 함께 내란 정당 해산해라, 장동혁은 물러나라의 구호를 목청껏 외쳤지. 결국 장동혁은 5.18 민주 묘지에 도착한 지 20분도 안 되어서 떠났는데 이후 기자들을 만나 추모를 막는 것을 이해하기 어렵다고 주장했어. 그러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뭉쳐 싸우자고 말했지. 자, 정리하면 사과 한마디 없이 반성하는 태도도 보이지 않고 내가 당대표인데 니들이 뭔데 내가 가겠다는 길을 막아, 이런 거 아냐? 이런 뻔뻔하고 권위주의적인 사람이 당대표로 있는 모습을 더 이상 안 보고 싶다면 국민의힘을 정당 해산 절차를 밟게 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내 의견에 공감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